은퇴를 불과 몇 년 앞둔 삼십 년간 기계 부품 공장에서 성실히 일하며 굳은 살 박인 손으로 가정을 일군 박진우 씨. 아내와 함께 조촐한 귀촌 생활을 꿈꾸며 재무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편함에 꽂힌 얇은 보험사 봉투 하나가 그의 평온했던 일상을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오 년 만에 갱신된 실손보험료 안내문. 그 안에 적힌 숫자를 보고 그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갱신형 담보월 보험료가 삼만 원대에서 십만 원을 훌쩍 넘기며 거의 세 배 가까이 폭등한 것입니다. 비갱신형 특약까지 합치니 전체 월 보험료는 두 배로 뛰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러한 사례는 비단 박진우 씨만의 불운이 아닙니다. 은퇴 후 소득은 줄어들 것이 뻔한데 매달 빠져나가는 고정지출이 이렇게 예고 없이 덮쳐오는 현실. 어쩌면 우리 모두에 가까운 미래일 수 있습니다. 박진우 씨의 은퇴 계획은 소박했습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에 그동안 쪼개어 부어온 개인연금을 보태면 큰 욕심 없이 살 수 있으리라 믿었습니다. 실손보험은 십 년도 더 전에 가입해둔 든든한 방패라고만 생각했지 이것이 언젠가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는 황망한 표정으로 말합니다. 가입할 땐 저렴했고 설계사도 나이 들수록 꼭 필요한 거라고만 했는데 오 년 후에 여기서 또 두 배로 오르면 그때는 정말 해약해야 할지도 모르겠다고 말이죠. 그의 막막함은 수많은 일, 이 세대 실손보험 가입자들이 지금 느끼고 있는 혹은 곧 느끼게 될 당혹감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보험료가 갑자기 세 배나 뛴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원인은 오 년 갱신이라는 구조에 숨어 있습니다. 보험료 인상 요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해마다 오르는 의료수가와 보험사의 손해율을 반영한 위험률 인상분, 둘째는 나이가 들면서 질병 위험이 커지는 연령 인상분입니다. 일 년 갱신 상품은 이 인상분이 매년 조금씩 반영되어 체감 충격이 덜하지만 오 년 갱신 상품은 지난 오 년간의 누적된 위험률 인상분과 다섯 살 많아진 나이의 인상분이 마치 복리 이자처럼 쌓여 한꺼번에 적용되는 것입니다. 마치 오 년 동안 조용히 쌓이던 눈이 한순간에 산사태로 무너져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박진우 씨는 왜 가입할 때 이런 구조에 대해 제대로 설명해주지 않았는지 원망스러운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구조적인 악순환입니다. 한 일간지의 보도에 따르면 병원을 거의 가지 않는 건강한 가입자들은 보험료가 저렴한 사 세대 실손보험으로 속속 갈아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기존 일에서 삼 세대 실손보험이라는 공동체 안에는 병원 이용이 작고 보험금 청구가 많은 사람들만 남게 됩니다.
보험사 입장에서는 손해율이 더욱 치솟을 수밖에 없고 그 부담은 고스란히 남아있는 가입자들이 보험료 인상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의 굴레에 빠지게 됩니다. 마치 건강한 주민들이 모두 떠나버린 낡은 아파트에 남아 치솟는 관리비를 감당해야 하는 상황과 같습니다. 박진호 씨는 자신이 마치 그 낡은 아파트에 홀로 남겨진 듯한 외로움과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현재의 인상 추세가 계속된다면 어떤 미래가 기다릴까요? 한 보험연구기관의 시나리오 분석은 충격적입니다. 사십 대에 월 삼만 원대였던 실손보험료가 칠십 대에는 월 칠십만 원에 육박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은퇴 후 연금으로 생활해야 하는 시기에 매달 칠십만 원을 오직 실손보험료로 내야 한다면 과연 유지가 가능할까요? 손주 용돈 주는 기쁨, 아내와 외식 한번 하는 소소한 행복을 포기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노후 대비 일 순위라 믿었던 상품이 오히려 노후의 삶의 질을 갉아먹는 가장 큰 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실손보험료 폭탄만 걱정하지만 은퇴 후에는 두 번째 폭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입니다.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월급에서 자동으로 빠져나가고 회사와 절반씩 부담했지만 은퇴 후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 백 퍼센트 온전히 내 몫이 됩니다. 이 건강보험료는 내가 받는 연금 소득과 보유한 주택 등 재산에 기반해 산정됩니다. 예를 들어 월 이백만 원의 연금을 받고 오억 원짜리 집에 산다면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월 이십오만 원이 훌쩍 넘는 건강보험료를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실손보험료와 건강보험료, 이 보험료 더블펀치가 박진우 씨의 은퇴 후 현금 흐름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것입니다. 그는 한숨을 쉬며 말합니다. 월급 받을 땐 몰랐는데 세금보다 보험료가 더 무섭네요. 그렇다면 속수무책으로 당해야만 할까요? 여기 다른 선택을 한 최서윤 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교사로 정년퇴직을 앞둔 그녀 역시 오 년 갱신 시점에 두 배 넘게 오른 보험료 안내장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박진우 씨처럼 가슴이 철렁했지만 그녀의 다음 행동은 달랐습니다. 이대로 당할 수는 없다. 그녀는 주저앉는 대신 서재에서 먼지 쌓인 보험증권 파일부터 꺼내 들었습니다. 그녀는 형광펜을 들고 최근 오 년간의 병원 이용 내역과 보험금 청구 내역을 꼼꼼히 대조하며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최서윤 씨는 큰 병치레 없이 감기나 간단한 물리치료 정도로만 병원을 이용해 온 자신의 패턴을 파악했습니다. 사 세대 실손은 보험료가 저렴한 대신 자기부담금이 높고 비급여 진료를 많이 받으면 다음에 보험료가 할증되는 구조입니다.
그녀는 당장 매달 나가는 높은 보험료 부담을 줄이고 대신 그 아낀 돈으로 차라리 아이알피 계좌에 추가 납입해 노후 자금을 불리는 게 장기적으로 훨씬 이득이겠다 고 판단했습니다. 물론 사 세대로 전환하면 과거 상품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녀는 자신의 건강 상태와 재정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전략적 전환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녀의 선택은 단순한 비용 절감이 아닌 노후 자산 포트폴리오를 주도적으로 재구성하는 현명한 rebalancing이었습니다. 앞선 박진우 씨와 최서윤 씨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무관심과 적극적 관리의 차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실손보험을 가입만 해두면 알아서 지켜주겠지 라는 예적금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손보험은 계속해서 조건이 변하고 내 상황에 따라 유불리가 달라지는 관리형 금융상품입니다. 특히 여러 개 가입하면 중복 보장된다는 오해처럼 부정확한 정보에 기반한 방치는 결국 미래에 더 큰 손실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최서윤 씨는 보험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대상이 아닌 내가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통제해야 할 대상으로 인식했습니다. 그 인식의 차이가 두 사람의 다른 미래를 만든 것입니다. 더 이상 보험사의 안내문에 끌려다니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행동해야 합니다. 이것은 귀찮은 숙제가 아니라 나의 노후 자산을 지키는 주권 행위입니다. 첫 번째 단계, 내 보험증권 꺼내보기 적을 알기입니다. 내가 가입한 상품이 몇 세대 실손인지, 갱신 주기는 몇 년인지, 자기 부담금은 몇 퍼센트인지, 보장하지 않는 항목은 무엇인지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서류를 들여다보는 그 작은 행동이 모든 분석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나의 의료 이용 패턴 냉정하게 분석하기 나를 알기입니다. 최근 이에서 삼 년간 나의 병원 이용 내역을 건강보험공단 앱, 더 건강보험 등을 통해 확인해 보십시오. 만성질환으로 꾸준히 병원을 다니는지, 큰 수술 이력이 있는지, 아니면 거의 병원에 가지 않는지 스스로의 건강 상태를 객관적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이것이 기존 보험을 유지할지 전환할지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세 번째 단계, 사 세대 전환 유불리 따져보기 최선의 수 찾기입니다. 만약 건강에 자신이 있고 보험료 부담을 줄이고 싶다면 사 세대 실손 전환을 신중하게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보험사 콜센터나 홈페이지를 통해 전환 시 예상 보험료와 보장 조건 변경 내용을 반드시 비교, 시뮬레이션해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전환은 정답이 아니라 여러 선택지 중 하나일 뿐입니다. 지병이 있거나 큰 병원 신세를 질 가능성이 높다면 비싸더라도 기존 보험을 유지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단계, 두 개의 폭탄을 동시에 관리하기 전장을 파악하기입니다. 실손 보험료뿐만 아니라 은퇴 후 내가 부담해야 할 지역 가입자 건강보험료도 미리 계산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의 사 대 보험료 계산기를 활용하면 나의 예상 연금 소득과 재산을 입력해 월 보험료를 모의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보험료를 합친 총액을 알아야 진짜 은퇴 자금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전장의 지도를 미리 파악한 장수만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물가와 의료비가 계속 오르는 한 실손보험료 인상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것은 개인이 통제하기 어려운 거시적인 흐름입니다. 하지만 흐름을 바꿀 수 없다고 해서 거친 파도에 휩쓸려 갈 필요는 없습니다. 파도의 흐름을 읽고 서핑보드를 직접 조종하는 지혜를 배우면 됩니다. 내 보험을 정확히 알고 내 상황에 맞게 관리하고 때로는 과감한 결정을 내리는 것. 그것이 보험료 폭탄의 공포에서 벗어나 보험을 내 노후를 지키는 든든한 도구로 만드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서랍 속에서 잠자고 있던 당신의 보험증권을 깨워 노후의 주도권을 되찾아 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서로의 지혜가 모여 더 나은 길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